루피가 초파가 건넨 만병통치약 이오이오육오육을 사용하여 체력뿐만 아니라 몸의 잔부상마저 모조리 회복하는 데 성공하였고 루피는 활기찬 모습을 보이며 이무에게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조로는 미소를 지으며 이제 끝났군 이라고 말했고 쌍디는 담배를 피우며 후, 저 녀석을 잡은 뒤 저녁 메뉴는 끝내주는 걸로 준비해야겠어. 어쩌면 레드라인이 붕괴되며 올블루가 탄생할지도 모르겠어 라고 말합니다. 한편 아이기스는 이무에게 이무님 밀짚모자가 체력을 완전히 회복한 것 같습니다. 계획에 없던 변수인데 라고 말했고 이무는 오로성들은 어디 있지? 라고 물었고 아이기스는 아마 레드라인 근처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을 겁니다. 밀짚모자 일당을 포함한 연합군이 오로성을 필두로 한 정부군과 격돌 중입니다. 워큐리성은 급히 이리로 향하고 있을 터이니 여전히 전세는 저희 쪽이 유리하다지만 아무래도 밀짚모자가 변수가 될 것 같군요. 라고 말했고 이무는 밀짚모자 루피는 내가 직접 제거하도록 하지. 이 녀석은 나머지 잔당을 맡아라 라고 말한 뒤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야회의 능력을 사용하여 야외의 모습으로 변했고 이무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입은 상처가 누적되어 있었기에 조금은 지친 기색을 드러내며 밀짚모자 체력이 돌아왔다고 해서 건방 떨지 마라. 결국 운명은 신이 정하는 대로 갈 뿐이니 라고 말했고 루피는 웃음을 지으며 니시시시 쓰레기 봉투 녀석 니놈을 날려버리고 고기를 배불리 먹을 거라고 라고 말하며 루피와 이무의 이 차전이 시작되려 합니다. 루피와 이무가 격돌하려는 사이 공중에서 거대한 무언가가 날아오며 무너진 마리조아 전체에 그림자가 드리웠고 잠시 후 봉이의 형태로 변한 워큐리가 루피를 짓눌러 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루피는 곧바로 거대화를 진행한 뒤 워큐리의 뿔을 일시적으로 고무로 변환시킨 뒤 워큐리의 뿔을 길게 늘러뜨려 버린 이후 워큐리를 그대로 땅에 처박아 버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멧돼지 자식 정말 끈질기잖아 라고 말했고 쌍디는 저놈은 내가 맡도록 하지. 마침 돼지갈비찜 재료가 필요해서 말이야 라고 말했고 조로는 워큐리의 강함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에 조심해라 검은다리, 저 녀석은 이 녀석이 어인섬에서 상대했던 놈보다 더 강하다 라고 말했고 쌍디는 너야말로 조심해라 망할 검사, 저기 투구를 낀 녀석이 오로성보다도 훨씬 강하니 말이야 라고 말했고 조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흥, 그건 네 녀석이 약해서 그렇게 느낀 것일 테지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로도 아이기스에 느껴지는 기운이 오로성보다 월등히 강함을 어느정도 파악하고 있었기에 꽤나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워큐리는 루피에 의해 땅에 처박혔지만 다시 몸을 추스리며 일어난 뒤 이무님 본 모습을 드러내신 겁니까? 저조차도 본 모습은 처음 보는군요 라고 말했고 이무의 본 모습에 매우 놀라는 표정을 지었고 이무는 경거망동하지 마라 워큐리. 밀짚모자 루피를 죽이면 세 번째 세계마저 붕괴되며 대예언가 바바로니의 예언이 빗나가게 된다. 즉 정체를 숨기는 거추장스러운 행위 따위 의미가 없어지지. 세계정부는 이 전쟁을 마지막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고 워큐리는 알겠습니다 이무님 이라고 말한 뒤 아이기스를 흘기 쳐다봤고 워큐리는 이무와 내통하는 근위병이 존재하며 이무의 명령을 전달하는 대행의 존재도 어느정도 눈치채고 있었기에 저 남자가 이무님의 숨겨진 오른팔인가 라고 중얼거립니다. 루피는 초파의 도움으로 체력을 모두 회복하였으며 몸에 누적된 데미지조차 말끔히 회복했기에 조로 루피와의 대결로 인하여 데미지가 축적된 이무에 비하면 비교적 유리한 위치에서 대결을 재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무도 그 사실을 알았기에 조금은 긴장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루피는 어이 쓰레기 봉투 영감, 이제 정말 널 날려버릴 시간인 것 같네. 영웅이 되고 싶다는 생각 같은 건 없지만 친구, 동료, 가족을 위해서 세계정부를 부수겠어 라고 말한 뒤 곧바로 기어식스를 사용하여 이무에게 접근하려 합니다. 하지만 아이기스가 빠른 속도로 공중으로 튀어올라 자신의 방패 혼천패무순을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막아내는데 성공하였고, 이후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카오스의 능력을 사용하여 공허의 핏빛을 사용하여 루피를 순식간에 땅에 처박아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조로가 나타나 일합참살 지왕의 인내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아이기스의 팔을 절단시켜버리려 했지만 아이기스는 혼천패무도를 사용하여 조로의 공격을 막아섰고 조로와 아이기스의 패왕색 패기가 충돌하며 매우 강력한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루피는 조로, 저 투구 녀석은 또 뭐야? 라고 소리치며 자신을 날려버리고 조로의 공격을 막아낼 만큼의 강자가 또 있다는 것을 보고 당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아이기스의 실력을 보며 당황한 듯한 표정을 보이며 이무님의 진정한 오른팔은 저 녀석이었던 건가? 라고 말했고 쌍디는 곧바로 워큐리의 안면을 걷어차버리며 좌절하지 말라고 영감, 어차피 세계정부는 오늘 무너질 테니 라고 말합니다. 아이기스는 루피와 조로의 공격을 막아선 뒤 롤로노아 조로는 제가 맡도록 하겠습니다. 밀짚모자 루피를 부탁합니다. 밀짚모자가 만전 상태로 돌아온 것은 사실이나 다행히도 아직은 애송이, 진정한 의미의 정점과 붙어본 경험은 전무할 터 이 싸움만큼은 이무님께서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무는 승리할 가능성이라, 밀짚모자와 나의 대결은 일방적인 대결이 아니라 확률 싸움이 되었단 소린가. 아이기스 명심해라. 이 싸움에서 밀짚모자 일당을 마무리 짓지 못한다면 최후의 웃음을 짓는 건 저들이 될지도 모른다.
라고 말했고 아이기스는 빠른 속도로 조로에게 접근하였고 아이기스와 조로의 검이 충돌하였고 쌍디와 워큐리 역시 합을 주고받으며 강렬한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이누가미의 형태로 변한 갈링을 바라보며 신의 기사단이 움직이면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될 거라 여겼는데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갈링, 아니 괴물의 형태로 변한 것을 보면 오로성이 되었을지도 모르겠군 이라고 말했고 로우는 방심하지 마라 혁명군의 수장 드래곤, 당신의 강함은 익히 안다만 체력적으로 우리 쪽에 불리한 것은 사실, 단숨에 저 괴물을 잠재우고 판을 뒤집는다 라고 말했고 키드는 어이 겁나면 나한테 맡기라고, 저런 미친 개 따윈 십 초면 끝낼 수 있다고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조로와 아이기스, 쌍디와 워큐리, 드래곤 키드, 로우와 갈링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루피와 이무는 잠시 서로를 바라보았고 이무는 찰나의 순간을 이용하여 몸을 서서히 회복시켰고 자신의 생명력마저 사용하여 초회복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불로불사의 몸이었기에 생명을 잃는 페널티는 존재하지 않았지만 전투 이후 며칠간 전투불능 상태가 된다는 페널티는 존재했고 오로성과 마찬가지로 루피와의 결전이 끝나게 된 이후 페널티로 인하여 전투불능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농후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다시 망토를 뒤집어썼고 루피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어이 영감 불편할 것 같은데 벗지 그래 라고 말하나 이무는 루피의 말에는 전혀 대꾸하지 않았고 망토를 씀에 따라 회복력이 빨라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루피는 뭐 아무래도 상관없긴 하지 라고 말한 뒤 곧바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니카의 형태로 변했고 이후 기어 식스를 사용하여 전신의 황금색 빛의 성스러운 기운을 두릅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전보다 훨씬 크게 울리는 해방의 드럼을 울리며 지면을 포함하여 주변의 바다마저 고무로 변환시킨 뒤 순식간에 이무에게 접근하였고 고무고무 바주랑건을 사용하여 이무를 노렸고 이무는 무패신의 일격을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막아섰고 루피와 이무의 패왕색 패기와 충돌하며 하늘이 갈라지는 것은 물론 지면과 바다마저 갈라지는 모습을 보였고 루피와 이무의 대결의 여파로 마리조아가 무너진 데에 이어 레드라인마저 무너져가고 있었고 쌍디가 그토록 바랬던 올블루가 탄생할 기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루피를 필두로 한 연합군이 성지 마리조아를 침공하며 성지 마리조아는 단숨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신의 기사단과 근위병들조차 이들을 막아서지 못하며 결국 천룡인 대다수는 신의 함선에 탑승하여 곧바로 새로운 성지 아발론 델피로 이주하기 시작합니다. 아발론 델피는 과거 구백 년 전 세계정부가 유사시를 대비하여 완공한 거대한 군사기지와 같은 섬으로 섬 전체가 다이아몬드, 강철과 같은 단단한 물질로 뒤덮여 있으며 최신형 군사장비가 구비된 섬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대피구역으로는 적절한 지역이었지만 성지 마리조아처럼 고급스럽지 못했기에 천룡인들은 분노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이게 뭐냐이, 성지 마리조아로 돌아가자이, 쓰레기 같은 하계에 더는 살고 싶지 않다이 라고 소리쳤고 신의 기사단 포보스는 천룡인들을 통제하며 현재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오로성들을 필두로 한 세계정부의 강자들이 반란군과 대치 중인 상황이다만 이미 성지 마리조아는 무너졌다고 합니다. 라고 말했고 천룡인들은 충격을 받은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천룡인들은 성공적으로 아발론 델피로 이주했고 포보스는 이곳이라면 쥐새끼들이 침략해도 성지 마리조아보다 훨씬 용이하게 방어할 수 있겠군. 근데 도대체 저 거대한 비석은 뭐지? 고대 문자가 빼곡히 적혀있군. 이라고 말하며 아발론 델피 중심에 꽂혀있는 거대한 비석을 보았고 그 비석에는 고대 문자가 빼곡히 적혀있었고 비석의 크기도 일개 섬들보다 더 거대할 만큼 컸습니다.